아이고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배달의 끝없는 백수새끼 리넬입니다. 오늘 볼 게임은 Please Answer Carefully, 신중하게 답변해 주십시오 라는 게임 되겠습니다. 간단하게 설문을 하면 되는 게임이라고 해요. 설문지 가이드. 설문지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. 다음 중 소지하고 계신 인터넷 접속 가능 기기는 무엇입니까? 모두 고르십시오. 나는 컴퓨터랑 핸드폰. 일반적으로 주중에 온라인에서 보내는 시간은 몇 시간입니까? 주중이면 일주일이잖아. 너희도 마찬가지잖아. 일반적으로 주중에 업무와 관련된 이메일이나 메시지는 얼마나 빨리 응답하십니까? 그래도 한두 시간 내로 연락을 하려고 하죠. 업무와 관련이 없는 이메일이나 메시지에는 어, 뭐 당일 내로? 그러면 나한테는 답장을 안 하는데? 뭐야? 설문지가 바뀌었네요? 누군가와 소통을 피하기 위해 부재중인 척 한 적이 있습니까? 깨끔. 온라인 감시와 디지털 추적에 대해 얼마나 신경을 쓰십니까? 음, 디지털 추적 막 내 아이피 따고 막 내 주소 따고 이러는 거? 어, 크게는 신경 안 쓰고 뭐 적당히 그냥 뭐, 예, 조금은 조심하죠. 감시당하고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습니까? 지금도 감시당하고 있어. 감시 안 당하고 있는데 이 자식아? 뭐야 이거 왜 설문지가 좀 이상하다. 다음 페이지에는 몇 개의 문장이 제시됩니다. 음, 경험을 바탕으로 매우 동의하지 않음 또는 매우 동의를 선택해주세요. 언제나 핸드폰을 옆에 두고 있다. 매우 동의. 내 창문은 모두 잠겨 있다. 어, 다 잠겨 있긴 하죠. 난 내 이웃의 얼굴을 알고 있다. 뭐, 적당히? 내 집이 안전하다고 느낀다. 그쵸, 안전하죠. 품질 관리를 위해 다음 문장에 대해서는 반드시 매우 동의를 선택해 주십시오. 무엇을 했든 간 모든 사람은 두 번째 기회를 얻을 자격이 있다. 어, 무엇을, 아, 근데 매우 동의를 해달, 해달라 그러는데? 오케이? 그럼 왜 못 들어가게 하는 건데? 음, 집 앞에 누가 있나? 너무 보고 싶어. 나 안, 안 보고 싶어, 이씨. 아니, 뭐야, 이거 미친년 아니야, 이거. 이거 동의를 눌러야 되는 거야? 여기 끝에 있는 동의. 보고 싶다고 말해. 싫어. 아니, 아니, 싫다고. 아니, 제가 친 게 아닙니다. 이게 용서할 게 들어와가 제가 친 게 아니에요, 이게. 어, 수정도 안 되네. 어, 소리가.
어? 어, 어, 어?
아이고 반갑습니다.
문 좀 열어주라.
여러분들과 별 다를 것 없는 백수새끼 리넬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공포게임 아냐. 나 공포게임 유튜버 아냐. 나 종합게임 유튜버야. 그냥 돈이 없어서, 그냥 돈이 없어서, 그냥 돈이 없어서 무료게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구독해줘, 그러니까 후원해줘. 농담이야, 그냥 보기만 해줘도 고마워. 사실 농담 아니야, 진짜 구독해줘. 너 없으면 내 방송 망해, 너 없으면 내 유튜브 망해, 너 없으면 내 인생 망해, 너 없으면 내 인생 망해.